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LAFC로 이적한 손흥민 선수가 LAFC에 합류하자마자 그야말로 엄청난 활약과 함께 팀을 이끌고 있고, 손흥민 선수는 드니 부앙가 선수와 처음 발을 맞추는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영혼의 파트너급으로 리그를 씹어먹고 있는데, 미국 현지 매체에서는 손흥민, 드니 부앙가 선수의 공격 조합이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최강의 공격 듀오로 손꼽아도 손색이 없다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 2개월 만에 벌써부터 역대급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정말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LAFC 손흥민 선수는 최근 그야말로 엄청난 활약과 함께 미국 무대를 씹어먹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LAFC 이적 후 8경기에서 8골 3도움이라는 미친 활약으로 경기당 공격 포인트가 1개 이상을 넘어가고 있고, 8경기에서 2주의 팀에는 무려 4번이나 선정이 되는 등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에서 적응기도 없이 처음부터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 옆에는 가봉 출신의 드니 부앙가 선수가 역시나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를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데니스 부앙가 선수는 AS 생테티엔 시절 프랑스 리그앙에서는 리그 10골, 리그 7골, 리그 9골 등을 기록하며 리그앙 내에서도 꽤나 선전을 했던 선수고, LAFC로 이적한 뒤에는 2023 시즌 모든 대회 통산 48경기 출전 38골, 2024 시즌에도 48경기에서 28골을 기록, 이번 2025 시즌에도 손흥민 선수가 합류하기 전까지 리그 13골을 기록하면서 LAFC의 공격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니 부앙가 선수는 이번 시즌에는 앞서 언급했듯이 리그 13골로 물론 좋은 활약이긴 하지만 예년에 비해서는 뭔가 아쉬운 활약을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드니 부앙가 선수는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뒤 8경기에서 무려 10골을 터뜨리는 미친 활약으로 기존의 21경기 13골의 활약에 비해 월등하게 활약이 좋아지는 시너지 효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확실히 LAFC는 드니 부앙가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경향이 있었고 부앙가 선수에게 마크가 집중되면서 어려움을 겪었었지만, 이제는 손흥민 선수가 합류를 했기 때문에 손흥민, 드니 부앙가 두 명의 공격수를 같이 막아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상대 팀들에게는 힘든 부분이 생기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손흥민 선수와 드니 부앙가 선수는 득점력뿐만 아니라 경기 내에서의 경기력도 90분 내내 상대 수비에게 위협이 될 정도로 정말 치명적인 수준인데, 미국 현지 매체에서는 손흥민, 드니 부앙가 선수의 공격 조합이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최강의 공격 듀오로 손꼽아도 손색이 없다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 2개월 만에 벌써부터 역대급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정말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 같은 스트라이커 듀오가 이렇게 눈부신 출발을 보여준 적은 없었다. 이들이 현재의 컨디션을 그대로 플레이오프까지 이어간다면 LAFC는 메이저리그 사커컵 경쟁에서 정말로 상대하기 어려운 팀이 될 것이다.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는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의 신기록을 세웠다. 최근 6경기에서 LAFC가 넣은 17골이 모두 이 위협적인 두 선수에게서 나온 것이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이끄는 팀은 현재 4연승을 달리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드니 부앙가는 두 번의 해트트릭을, 그의 한국인 파트너인 손흥민은 한 번의 해트트릭을 기록했다. 드니 부앙가는 이번 시즌 현재까지 23골을 기록 중이며 이는 메이저리그 사커 골든부츠 경쟁에서 리오넬 메시에게 단 한 골 뒤진 수치다. 참고로 드니 부앙가는 2023년 메이저리그 사커 골든부츠 수상자이기도 하다. 한편 손흥민은 8월 토트넘 핫스퍼에서 이적한 이후 8경기에서 8골을 기록하며 경기당 한 골이라는 놀라운 평균 스탯을 유지하고 있다. 두 선수는 이미 뛰어난 호흡을 자랑하며 무엇보다 서로의 득점 장면에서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그들은 서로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며 이타적인 플레이도 자주 보여주고 있다. 물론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의 조합이 LAFC 역사상 최고였던 카를로스 벨라, 디에고 로시 듀오보다 나은지에 대해서는 논쟁의 여지가 있다. 손흥민은 당시에 로시보다 더 뛰어난 선수로 평가받을 수 있지만 드니 부앙가가 전성기에 카를로스 벨라와 맞먹는 선수인지는 의견이 갈릴 수 있다. 다만 드니 부앙가는 현재 카를로스 벨라를 제치고 LAFC 역대 최다 득점자가 되었으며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유일하게 3시즌 연속 20골 이상을 넣은 선수이기도 하다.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최고의 듀오 이야기를 한다면 애틀랜타 유나이티드의 조세 마르티네스와 미겔 알미론도 반드시 언급해야 한다. 이 둘은 단순히 역동적인 조합을 넘어서 함께 메이저리그 사커 컵을 들어올린 바 있어 파트너십의 완성도를 증명했다. 토론토 FC의 세바스티안 지오빈코와 조지 알티도어 역시 그와 같은 대화에 포함되어야 할 이름들이다. 그리고 비록 로비 킨과 랜던 도노반은 전통적인 스트라이커 듀오는 아니었지만 함께 뛰며 무려 3번의 메이저리그 사커컵 우승을 차지했다. 전 DC 유나이티드 선수로서 메이저리그 사커 공격 듀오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마르코 에체베리와 하이메 모레노를 빼놓을 수 없다. 이 볼리비아 듀오는 환상의 호흡으로 4시즌 동안 3번이나 메이저리그 사커컵을 들어올리며 전설이 되었다. 역사적인 비교는 차치하더라도 현재 LAFC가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역동적인 듀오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리고 이 듀오가 과거의 조합들과 다른 점은 두 선수 모두 본래는 측면 자원이지만 중앙에서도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윙어 유형의 공격수란 데 있다. 손흥민이 LAFC에 합류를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팀에 잘 녹아들고 효과적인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이는 과거 올리비에 지루가 역습 위주의 팀에서 얼마나 잘 맞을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시선이 많았던 것과는 대조적이다. 당시 내부자들은 올리비에 지루에 대해 처음부터 한참 부족했다고 평가를 했을 정도였다. 반면 손흥민은 메이저리그 사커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스타일의 선수다. 우리는 그가 토트넘 핫스퍼에서 수년간 보여준 모습을 기억한다. 빠른 전환 상황에서 위협을 가하고 공간을 활용해 침투하며 역습 상황에서 번뜩이는 활약을 펼쳤다. 실질적인 유일한 의문점은 그가 단기간에 메이저리그 사커의 높은 피지컬 강도에 적응해 드니 부앙가와 함께 플레이오프에서도 건강하고 최고의 폼을 유지할 수 있을지 여부였다. 그리고 이제 그는 그 질문에 확실한 답을 내놓았다. 빠른 발을 바탕으로 뒷공간을 공략하고 1대1 돌파로 수비수들을 무너뜨리며 득점까지 해내는 이 두 윙어를 보는 것은 누구에게나 즐거운 일이다. 단순히 흥미로운 수준을 넘어서 이 조합은 실제로 굉장히 효과적이다. 지금 이 순간 LAFC는 완전히 에너지가 폭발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팀 전체가 이 두 스타 플레이어가 만들어내는 열기와 기대감을 그대로 흡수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 분위기는 경기장을 가득 메운 관중들 속에서도 느껴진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스티브 체룬둘로 감독에게도 완벽한 작별 인사를 선사할 수 있다. 그는 두 번째 메이저리그 사커컵 우승을 노린 뒤 가족과 함께 독일로 돌아갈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이다. 이 공격 듀오를 바라볼 때 일부 사람들은 처음에 두 명의 측면 자원이 같은 공간으로 몰릴 수 있다는 우려를 하기도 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그런 시각은 이 수준의 선수들이 가진 높은 축구 지능을 간과한 다소 안이한 생각이었다. 손흥민은 토트넘 핫스퍼에서 수년간 해리케인과 함께 뛰었기 때문에 이타적인 플레이나 공간 이해 능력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었다. 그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또는 중앙이든 편안하게 소화할 수 있으며 현재 LAFC에서는 중앙에서 더 자주 뛰고 있다. 해리케인이 토트넘에서 여러 차례 부상으로 빠졌을 때 손흥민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활약하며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다. 중앙에서 플레이하고 메인 공격수 역할을 수행하는 일은 그에게 전혀 새로운 일이 아니다. 손흥민을 특별하게 만들고 수비하기 어렵게 만드는 진짜 이유는 그의 움직임이다. 그것은 단순히 크고 화려한 질주가 아니라 수비수의 어깨 뒤에서 움직이며 공간을 창출하는 방식이다. 그는 수비수로부터 정확한 타이밍에 한 걸음 떨어지며 자신을 위한 기회를 만들어내는데 특히 오른쪽 센터백과 오른쪽 풀백 사이의 하프 스페이스에서 그러한 능력이 정말 놀라울 정도다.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결정적인 공간을 잘 찾아내고 있다. 그는 수비수들의 긴장을 늦추게 만든 뒤 공을 받을 때는 보통 반쯤 돌아선 자세로 움직이기 때문에 곧바로 공격을 전개하거나 1대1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러한 지능적인 움직임과 타이밍 덕분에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손흥민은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다. 라면서 디 애슬레틱에서 손흥민, 드니 부앙가 선수의 공격 조합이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에 남을 조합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와 드니 부앙가 선수는 이제 겨우 두 달 정도 같이 선수 생활을 했는데도 벌써부터 둘이서만 두 달간 20골이나 넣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2년 3년을 더 같이 한다면 얼마나 많은 골과 많은 역사를 만들어낼지 가늠이 되질 않은데요. 정말 LAFC를 상대하는 팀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 한 명도 막기가 힘든데 그 옆에는 드니 부앙가라는 또 다른 최강의 스트라이커가 있기 때문에 LAFC를 상대하는 수비수 입장에서는 대체 누구를 막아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없는 메이저리그 사커 내에서는 재앙과도 같은 공격 듀오가 아닐 수 없는데요. 정말 손흥민 선수와 드니 부앙가 선수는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를 씹어먹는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두 선수가 과연 LAFC의 우승까지 가져다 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